할렐루야, 우리 사랑합니다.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자꾸 이렇게 핸드폰에서 인천 지역 확진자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픈데 빨리 잘 회복되어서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오늘도 기도합니다. 오늘 수요일 예배는 슬기로운 신앙생활 5번째 Q&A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16절까지 있는 말씀인데 오늘 큰 제목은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말렉과의 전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핵심 성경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5절부터 16절인데 모세가 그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승리라는 뜻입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로 이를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이 핵심 구절인데 아말렉과 싸워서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한 문제 한 문제씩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는 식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Question 1. 신광야에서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곳 어디인가? 그곳에서 무슨 문제가 일어났는가? 우리 출애굽기 17장 1절에 보니까 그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를 떠나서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합니다. 르비딤. 근데 거기에는 <clears throat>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마실 물이 없었으니까 불평을 했겠죠. 우리가 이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을 우리가 잠깐 지도를 통해서 볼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라암셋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의 인도로 이렇게 쭉 옵니다. 그리고 요 신광야에까지 이르렀을 때가 2달 반이에요. 그러니까 애굽을 떠난 지 2달 반 만에 신광야에 이르렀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만나 메추라기를 이제 먹이시고요. 여기서 불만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이 출애굽기 17장에서는 이제 르비딤에서 있었던 이야기, 두 이야기가 나와 있죠. 하나는 이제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서 원망하는 이야기, 다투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그 뒤에는 오늘 본문처럼 아말렉과의 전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었을 때 백성들의 반응, 뭐 뻔한 반응이겠죠. 다투어 이르되 물을 주어 좀 마시게 하라. 그랬더니 모세가 그들한테 얘기하죠. 왜 나와 다투느냐? 왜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그렇게. 그러니까 백성이 목이 말라서 물을 찾을, 그 다음에 이제 원망을 하죠. 모세에 대해서 원망을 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내서 우리 자녀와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합니까? 조금 있으면 나한테 돌을 던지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물이 없어서 원망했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목말라 죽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도 엄청난 기적도 받고 은혜도 체험한 사람입니다. 아니, 430년 동안 노예 생활 하다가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사람들이 애굽 사람 수장하는 것도 보고, 또 마라에서는 쓴물이 단물 되는 것도 경험하고, 기적도 받고 은혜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은요, 이거를 잊지 않고 살아야 되는데 잊어먹어요. 왜냐하면 이유는 그거입니다. 그때는 그때고 지금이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 은혜가 있었고 지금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예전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뭐 때문에? 현실의 문제 때문에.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현실이 어려우니까 옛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다 잊어먹고 살죠. 옛날의 은혜가 무슨 소용이야? 그래서 원망하는 거예요. 지금 목이 말라 죽겠다는 겁니다. 그때 모세를 돌로 치려고 하거든요. 막 다투고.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해결책은 뭘까? 모세에게 어떻게 대처하라고 말씀하셨는가? 그랬더니 이제 출애굽기 17장 5절 6절에 보니까 지팡이를 손에 쥐고 산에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반석 위 내 앞에 설겠다. 하나님께서 쓴다. 반석 위에 설 테니까 너 그 반석을 치라고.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목전에 그대로 행하죠. 그래서 그곳 이름을 뭐라고 얘기하냐? 마사 그리고 이제 므리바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곳 이름을 원래는 르비딤인데 이름을 마사 므리바로 이렇게 불렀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불렀을까? 여러분들? 우리 6절에 보니까 내가 반석 위에 서 있겠다라는 거죠. 반석 치라. 그러면 반석 치기 전에 누가 먼저 맞냐면 하나님이 먼저 맞잖아요. 그 반석이 맞아서 하나님 맞은 다음에 그다음 물이 터져 나왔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지팡이를 갖고 있으니까 막 돌로 치려고 하니까 그 지팡이 갖고 백성들, 원망하는 백성들 때려야 되지 않습니까? 불순종하는 백성들. 근데 그 백성들을 치라는 게 아니라, 원망하는 백성들을 치라는 게 아니라 나를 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르비딤 사건이 구약에 나타난 십자가 사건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반석에 서신 하나님을 치는 거예요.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쳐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연상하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그 반석이 그리스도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거기서 신령한 물이 터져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석에 서신 예수님이 맞아서, 하나님이 서 계신 그 반석이 맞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증을 해소하게 됩니다. 원래 싸우려고 하는 사람한테 싸우려고 하면 악순환이 계속되죠. 더 큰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도 화났겠죠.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싹수가 이 노란 놈들. 근데 이제 백성들 쳐도 되는데 악순환을 끊어버렸어요. 우리가 정의를 위해서 이거 저놈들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거 갖고는 악순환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해결책은 뭐예요? 내가 맞겠다라는 거예요. 나를 치라는 거예요. 내가 대신 맞겠다. 그래서 이사야도 메시아에 대한 메시아 예언을 할 때 그 얘기를 하죠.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맞으셨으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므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채찍에 대신 맞는 못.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곳 이름이 원래는 르비딤이었습니다. 르비딤이었는데 이 르비딤이 뭐라고 변하느냐 그랬더니 마사, 므리바라고 불렸다. 왜냐 그랬더니 다투었기 때문에, 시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뜻이 나오겠죠. 원래 르비딤의 뜻은 휴식처, 피난처예요. 이 휴식처와 피난처가 다툼이 생기니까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소가 됐거든요. 그래서 마사는 무슨 뜻? 시험이라는 뜻이고 유혹이라는 뜻이고, 므리바는 다툼과 분쟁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런 이름이 붙으면 되겠습니까? 은혜로운 자리인데. 마사의 시험은 불신앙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시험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끝은 아름다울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다투지 마시고 하나님 시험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내가 지는 겁니다. 그 시내 광야의 이제 그 앞부분이고 이제 르비딤에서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전쟁입니다. 누가 쳐들어오냐 그랬더니 17장 7절에 보니까 아말렉이 쳐들어오죠. 그래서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전쟁이 벌어지는데, 여러분들 그 아말렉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신명기 25장에도 나와 있어요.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고. 그 아말렉이 어떤 사람들이었었냐 그랬더니 피곤할 때에 뒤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다라는 거예요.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 이게 아주 나쁜 사람이죠. 정면 대결도 아니고 뒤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말렉 민족은 하나님께서 기억지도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사람 되면 안 되겠죠. 그럼 이 아말렉은 그러면 누구의 후손이냐 그랬더니 에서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아들이었었던 엘리바스가 아말렉을 낳게 되죠. 그래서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입니다. 이 아말렉은요, 이름이 붙었어요. 사막의 약탈 민족이다.
도둑질해서 남 뒤통수 쳐서 먹는 광야의 하이에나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지쳐있고 목말라 있고 배고파하고 너무 힘들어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광야라고 하는 것은 서로 돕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예요. 그래서 광야의 생존의 법칙은 뭐예요? 나도 언젠가는 나그네가 될 수 있으니까 나그네가 오면 무조건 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목민들은 나그네 잘 영접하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사실 롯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광야는 은혜가 있어야지만 살 수 있는 곳인데 이 아말렉은 그 은혜를 저버리죠. 은혜의 법칙을 깬 민족이 아말렉입니다. 뒤통수 치면 안 되잖아요. 특별히 약할 때 나쁜 놈들이죠. 그래서 목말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와서 약탈해가는 민족. 그래서 출애굽기 17장 14절에 보니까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할 것이다. 쌤통이죠. 그래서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뒤통수 쳐서 공격했거든요. 그래서 기억도 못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렇게 살면 되겠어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럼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사람과 나가서 싸웠는가? 누가 나가서 싸웠냐? 그랬더니 17장 9절부터 10장 상반절까지 보니까 택하여라는 단어가 나와요. 여호수아에게 얘기를 하죠. 우리를 위해 택하여서 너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현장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고 택한 사람들이 나가 싸우고, 그리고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나는 산꼭대기에 서겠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이제 아말렉과 택함 받은 사람들하고 나가서 이제 싸우게 됩니다. 사람을 택하여, 하나님 택한 자들을 통하여 역사합니다. 택하여. 그리고 이때 모세는 그럼 무엇을 했을까? 그랬더니 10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을 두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내일이에요, 내일. 저는 이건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만 제가 이거 말씀을 읽으면서 아, 모세가 참 여유가 있구나. 여유라는 거 언제 생기느냐 그랬더니 오늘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면 사람이 초조해하지 않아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안달할까 그랬더니 지금 당장 어려운 것만 보거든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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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걱정하는데 모세는 에휴, 저 아말렉 바로도 이기고 나왔는데 바로와 10번 싸움에서 이겼는데 야, 홍해 앞에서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는데 이런 승리에 대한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바로 전에 반석에서 물도 내셨잖아요. 굶어 죽지 않게 하시고 16장에서 메추라기도 만나도 내려주셨다는 거. 그 승리에 대한 기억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승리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은 뭐가 생겨요? 담대함. 그리고 뭐가요? 여유. 그러니까 우리 작은 일에 감정 갖고 일비하지 말라라는 거죠. 어려움 당해도 우리 좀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막 안달하지 말고. 그럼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지금 어쨌든 이렇게 아말렉과 같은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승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매일매일 사는 게 영적 전쟁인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2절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악한 것을 일단 피하십시오. 제일 중요한 거는요, 피하는 게 중요해요. 피하십시오. 그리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 온유를 쫓으십시오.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이게 믿음의 선한 싸움이에요. 그리고 영생을 얻으십시오. 영생을 얻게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대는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일단은 악한 자리에 안 가는 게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그 악한 자리가 틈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싸워서는 이겨야 됩니다. 믿음으로 싸워 선한 싸움을 싸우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은 아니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 영성이 중요합니다. 수도원적 영성은 사실 힘이 없어요. 지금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산속에 혼자 들어가갖고 나는 정말 고고하게 살 거야, 이게 아니라 이제 싸우는데, 아말렉과 전투는 일단은 여호수아 혼자 싸우는 것 같지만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인 싸움입니다. 백성들 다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현장에서 싸울 때 내가 이 현장의 싸움에서 내가 이겨야 되잖아요. 이겨야 되잖아요. 한 가지 좋은 예가 하나가 있는데, 어떤 젊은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너무 사랑하는 수도사인데 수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연세가 드신 수도사들을 이렇게 보니까 기도를 하지 않고 맨날 노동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야, 저분들은 기도를 하지 않고 썩을 양식을 위해서 힘만 쓰는구나, 한심스럽게 생각을 한 겁니다. 나이 든 그 수도사가 이 젊은 수도사의 불평을 알았어요. 그래서 한 수도사를 불러갖고 저놈한테 성경을 주고 아무것도 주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부를 때까지, 나오라고 그럴 때까지 그냥 나오지 말라고 하라. 그래서 이제 젊은 수도사는 성경책 하나 들고 골방에 들어가서 성경을 보는데 반나절이 돼도 밥 먹으라고 부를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배가 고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방에 나와서 얘기를 했죠. 나오라고 그럴 때 나와야 되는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왜 이 수도는 밥을 안 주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래요. 아니 밥 먹을 시간 이미 끝났다고. 아니 저 밥도 안 먹었는데 왜 밥 먹을 때 저 안 불렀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그렇게 영적인 사람도 밥 먹나요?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젊은 수도사가 아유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얘기거든요. 여러분, 영적인 전쟁은 세상에서 믿음 가지고 살 때 우리가 영적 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광야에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말렉과 같은 적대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균형을 갖고 잘 살아야 되는데, 신앙의 균형이 뭐냐 그랬더니 유혹 많고 시험 많은 세상 가운데, 이 광야 같은 세상, 아말렉이 있는 이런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에, 그러니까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사는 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세상에서 믿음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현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 기도도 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세상에서 시험 많고 유혹 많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 위해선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영적 싸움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계시고 여기 사탄이 있고 인간이 있잖아요. 영적 전쟁이 그래요. 하나님은 사탄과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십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죠. 그리고 사탄은 하나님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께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해봤자 지니까. 그래서 우리 인간을 기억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공격당하는 인간을 보시고 하나님 괴로워하실까 봐. 근데 인간은 무시하면 돼요. 왜? 기도하면 무시하는 거니까. 그래서 마귀의 목적이 뭐예요? 사람들 망하게 하는 건데 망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나와 하나님과 마귀 삼자 관계에서 벌어지는 건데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 공격하지 못합니다. 마귀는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공격하죠. 마귀는 여기 공격해요. 사람을, 여기 사람을 공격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프니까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겠죠. 그래서 악한 마귀는 사람의 죄성을 이용해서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틈을 탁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게 틈이에요. 이런 거 틈. 그러니까 이런 거 있으면은 영적 싸움에서 100점 100패합니다. 이기심, 욕심, 상처, 분노, 기쁘지 않는 마음, 이런 것들이 마귀가 틈타기 좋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원망, 불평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틈이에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 얘기했죠. 틈 주지 말라고. 틈을 주지 않는 것은요, 사람이 화도 낼 수 있어요. 성질 낼 수 있지만 해가 지도록 그러니까 계속 그 마음에 그걸 갖고 있지 말라라는 거예요. 풀어버려야죠. 새벽에 나와서라도 풀어버리고. 이게 마귀의 틈 주는 거거든요. 이 틈이 넓으면 금방 넘어집니다. 틈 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틈이 넓으면 마귀가 도구가 되어서 사랑하는 사람의 상처를 주는 거죠. 그래서 내 죄성을 계속적으로 방치해두면 안 됩니다. 그럼 마귀가 나를 공격해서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공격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건데 그 방법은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 중보기도예요. 중보기도와 영적 전쟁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의 승패는 언제 결정하는가 그랬더니 여호수아는 일단 현장에서 싸우잖아요. 아말렉과 같은 존재들이 있어요. 세상 가운데는. 근데 이렇게 손을 기도해야 돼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래서 모세는 손을 들고 기도를 했는데 손을 들고 기도를 했을 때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팔이 피곤했어요. 그때 아론과 훌이 한쪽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잡고 올렸죠.
그래서 그 손이 해가 지지 않도록 내려오지 않았다. 모든 사람이 다 도와야 됩니다. 영적, 그래서 기도는 함께 도와야 돼요. 아론과 훌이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죠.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아서 결국엔 이겼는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계속적으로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서 결정됐는가? 우리들은 견디어야 되고 인내와 믿음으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견디고 인내하는 거, 믿음으로 사는 거. 그래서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이것이 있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봐요. 영적 승리의 싸움은 인내하는 건데 어떤 인내를 해야 되냐? 기도, 오래 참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래서 노동이거든요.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견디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오래 참는 거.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힘센 사람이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남는 사람. 그래서 오래 참음의 반대가 뭐예요? 중간에 포기하게 만드는 거. 그걸 낙심이라고 해요. 마음이 떨어져 갖고 포기하게 만드는 거. 낙심이라는 게 빨리 끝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래 기도하는 습관들을 통해서 악한 마귀의 시험이 있는데 여기서 영적인 싸움에서 이겨야 되고, 또 전도서 4장 2절에 보니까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한 사람이면 피하지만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라는, 세 줄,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여러분, 기도에는 항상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영적 전쟁은요, 영적 전쟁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중보기도가 필요해요. 중보기도 이거 해야 돼요. 중보기도. 여기서 기도를 도왔었던 아론과 훌이 있었고, 그리고 기도할 때 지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요, 함께 기도할 때 힘을 얻는 거예요. 끊임없이 기도해야지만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갈 때 제자들도 데려가 갖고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나와 함께 좀 기도하자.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누가복음 22장 42절부터 44절까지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거든 뭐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기도할 때 여기 나와요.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천사가 기도를 도왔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성령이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를 때에도 성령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을 향해 낙심하지 말아야죠. 포기하지 말지니. 뭔가 기도회에 나오는 거 중단하시지 마시고, 왜냐하면 중간에 포기하면 열매가 없어요. 포기하게 만들거든요. 마귀는 자꾸 무슨 일이 생기게 만들어서 포기하게 만드는데, 바쁘면 바쁠수록 더 많이 기도해야 되고요. 하기 싫어도 기도해야 돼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서 결정났냐? 그랬더니 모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대대로 싸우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마귀의 공격을 무시해버려요. 우리는 기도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죠. 그리고 또 우리 출애굽기 14장에서도 보면 애굽 군대가 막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모세가 얘기를 해요. 오늘 너희를 위하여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라고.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영적 전쟁은 내가 기도하고 중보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전백승입니다. 하나님 싸우시니까. 그리고 사무엘상에 보니까 골리앗과 다윗과의 전쟁이 나오는데 그 골리앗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는 칼과 창에 있잖아요. 믿음에 선한 사람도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그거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래서 골리앗 어린 소년이 짱돌 하나로 때려 죽인 거 아닙니까? 이거 중요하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그래서 마귀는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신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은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셔요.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라는 거예요. 마귀는 성도의 기도가 무섭다는 걸 마귀도 아는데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마귀를 무섭게 한다는 것을 몰라요. 이게 문제예요. 기도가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데. 근데 마귀도 아는 걸 우리는 몰라요. 예. 그래서 마귀는 기도를 못하게 하죠. 이 전쟁을 이제 승리하고 나서 승리를 어떻게 하라고 하셨냐. 항상 여러분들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승리 이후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전쟁을 승리한 다음에 여호수아한테 얘기를 하죠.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외워 들리게 하라. 그러면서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에 기억도 못하게 하실 것이다. 기록하여 기념하여 외워 들리게 하라. 이거 되게 중요해요. 승리에 대한 기억은 항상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모세처럼 마음에 여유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승리의 공로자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승리 후가 가장 위험하기도 하다 그러죠. 왜? 교만할 수 있기 때문에. 교만이죠. 교만. 자기가 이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승리에 대한 기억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는 걸 확산시키기 위해서 책에 기록하고 기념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여유가 생겨요. 다윗이 골리앗 싸울 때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전에 내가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주셨는데 까짓것 너에게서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승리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단을 쌓았죠.
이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거니까. 그래서 여호와 니시라고 그렇게 그 제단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clears throat> 영적 싸움으로의 부르심이 그리스도의 본래의 소명이라면 싸움의 상대인 마귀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이 싸움은 생활 속에서 싸웁니다. 이 싸움은 우리의 삶 현장에서 싸웁니다. 여러분들 능력 대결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영적 전쟁에 우리를 군사로, 그래서 약골이 되지 말고 정말 강한 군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를 불러서 정말 제발 이렇게 주저앉거나 낙심하거나 한숨 쉬거나 불평하거나 그러시지 마시고, 그게 틈일 수가 있으니까 마귀는 거기를 공격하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있는 삶의 현장에서 싸워서 여호와 니시의 승리의 깃발을 확 꽂을 수 있는 우리 모든 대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마귀의 틈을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상황 바라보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말렉과 같은 그런 적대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마귀의 공격이 있다 할지라도 넉넉하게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약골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